시편 백사 편 이십사 절에서 삼십오 절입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하신 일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주께서 지혜로 그들을 다 지으셨으니 주께서 지으신 것들이 땅에 가득하니이다. 얘는 크고 넓은 바다가 있고 그 속에는 생물 곧 크고 작은 동물들이 무수하니이다. 그곳에는 배들이 다니며 주께서 지으신 리워야단이 그 속에서 노나이다. 이것들은 다 주께서 때를 따라 먹을 것을 주시기를 바라나이다. 주께서 주신즉 그들이 받으며 주께서 손을 펴신즉 그들이 좋은 것으로 만족하다가 주께서 낯을 숨기신즉 그들이 떨고 주께서 그들의 호흡을 거두신즉 그들은 죽어 먼지로 돌아가나이다. 주의 영을 보내어 그들을 창조하사 지면을 새롭게 하시나이다. 여호와의 영광이 영원히 계속할지며 여호와는 자신께서 행하시는 일들로 말미암아 즐거워하시리로다. 그가 땅을 보신즉 땅이 진동하며 산들을 만지신즉 연기가 나는도다. 내가 평생토록 여호와께 노래하며 내가 살아있는 동안 내 하나님을 찬양하리로이다. 나의 기도를 기쁘게 여기시기를 바라나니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로다. 함께 읽겠습니다. 죄인들을 땅에서 소멸하시며 악인들을 다시 있지 못하게 하시리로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할렐루야. 아멘. 오늘 시편 백사 편 말씀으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위대하신 하나님, 하나님이 얼마나 크고 놀라우신 분이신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게 되는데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전능하시고 또 절대자이신 하나님이시다. 피조물보다 뛰어나시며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다 보면 하나님도 우리와 동일한 부분이 있음을 느끼게 됩니다. 잠언 오 장 이십일 절에는요, 대저 사람의 길은 여호와의 눈앞에 있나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느헤미야 이 장 팔 절에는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심으로, 또 시편 백십팔 편 십육 절에는 여호와의 오른손이 권능을 베푸시는도다 해서 눈, 또 손, 이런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하나님께 눈도 있고 손도 있고 인간과 비슷하게 이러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표현들로 인해서 우리는 하나님도 우리와 동일한 모형과 모습으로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신인 동형 동선, 동성론자, 이런, 이러한 사람들이 생겨나게 됩니다. 이들은 하나님을 인간의 형상과 모양으로 묘사하며 주장하는 학파입니다. 인간처럼 하나님에게도 눈이 있고 코도 있고 귀도 있고 손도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하야, 알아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전혀 다른 분이다라는 사실입니다. 인간과 비교하거나 견주어 볼 수 있는 정도의 분이 아니다라는 사실이에요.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을 친밀한 분 이렇게 표현하기 위해서 인간의 언어로 우리의 친구 이렇게 얘기하면서 하나님, 하나님에 대해서 경외하지 않고 두려워하면서 하나님이 얼마나 크고 놀라우신 분이신가, 우리와 인간, 하나님과 인간이 비교도 할 수 없는 하나님이시다, 이 사실을 망각한 채 하나님을 우리 친구라고 생각하면서 똑같은 동등하게 여기는 거예요. 우리를 막 높여서 하나님의 위치까지 이렇게 놓으려고 하는 그런 시도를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와 비교할 수 없는 분이에요. 우리가 보고 알고 있는 것이 한계적이고 제한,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실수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은 전혀 알 수 없는 분이시다, 신비에 쌓여서 우리가 전혀 알 수 없는 분이시다, 이러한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아무것도 안, 안 알려주시고 감추기만 하시는 분도 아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어떤 분이신지 말씀을 통해 가르쳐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알려주시고 가르쳐 주신 바대로 우리는 하나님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전부 알았다고 해서 하나님을, 하나님의 이, 이것이 인간의 언어로 표현된 것들이 하나님의 전부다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에 대해서 이렇게 알 수 있는데요. 그 두 가지를 오늘 살펴보려고 해요. 한 가지는요, 하나님과 인간의 전혀 다른 점으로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가를 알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을 비공유적, 비공유적 속성이라고 부릅니다. 하나님께서 인간과 다른, 인간이 가지지 못한 속성을 가지고 계신데 그것이 바로 무한하고 영원하고 불변하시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인간과 다른 것이에요. 이것, 이러한 것들을 인간에게서 절대적으로 찾을 수 없습니다. 인간은 무한하지 않아요. 그리고 영원할 수도 없고요. 또 불변하지도 않습니다. 하루에도 한순간에도 그, 그 짧은 시간에도 몇, 그 많이 그 마음을 바꾸는 것이 인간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지 않아요. 이것은 오직 하나님께만 소유된 속성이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그의 존재에 있어서 무한하시며 영원하시고 불변하십니다. 인간은 유한해요. 유한하기에 영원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인간이 얼마나 많이 변하는지 그의 마음은 수시로 쉽게 변하는 것이 바로 인간의 마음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와 정반대예요. 인간이 그 그렇게 그 인간이 아무리 뛰어나도 하나님께 견줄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어제도 계시고 오늘도 계시고 내일도 계실 영원하신 분이 하나님이시다. 우리가 태어나기도 전에 계셨고 우리가 죽어도 계실 분이에요. 우리는 그냥 몸이 죽고 또 하늘나라로 올라가지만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그 동일하신 분이십니다. 어디에나 계시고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모든 면에서 무한하시다. 그의 지혜가, 그의 권능이 무한하십니다. 그리고 한 번 정하신 것은 결코 바꾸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기도하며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는, 그 우리를 사랑하신다, 구원해 주신다 하면서 말, 갑자기 마음을 바꿔서 너는 지옥에 가야 돼, 이렇게 하시는 분이 아니다는 거예요. 한번 구원해 주시면 끝까지 구원으로 이루시는 그러한 분이세요. 우리가 믿고 따를 수 있고 또한 믿고 기도할 수 있는 분, 모든 것을 맡길 수 있는 분이시다라는 거예요.
다음으로 살펴볼 것은요, 하나님과 인간이 함께 가지고 있는 특성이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이로써 하나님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을 공유적 속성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면 지혜와 권능과 거룩과 공의와 인자와 진실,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을 인간을 통해서 살펴볼 수 있어요. 완벽하진, 완전하지는 않지만 사람들에게도 지혜가 있고 힘이 있습니다. 지혜로운 사람, 너는 힘이 있어서 이, 이런, 이런 것도 할 수 있고 저런 것도 할 수 있고, 이런 말을 서로 나누잖아요. 그리고 인간들 사이에서 거룩이 존재해요. 하나님께 견주어 볼 그런 거룩은 아니지만 하나님께서도 너희는 거룩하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그런 그 말씀을 순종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한 삶을 살아가기도 하잖아요. 공의도 있고 인자와 진실한 것도 있습니다. 죄를 지으면 재판장을 세워서 법관을 세워서 이렇게 법원에서 재판을 하기도 하고요. 또 경, 경찰과 검찰들이 그러한 그 죄를 수사하기도 하고요. 그러한 사람들은 더더욱 다른 보통의 사람들보다 더 깨끗해야 되겠죠. 그래야지 다른 사람들을 판단할 수 있고 또 그 범죄에 대해서 수사를 할 수도 있고요. 이것은 하나님께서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으셨기 때문에 이러한 그 공유적 속성, 하나님과 같이 공유하는 그러한 특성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인간의 속성과 하나님의 속성은 비록 같지만 그 차이가 엄청나다라는 거예요. 이것을 우리는 간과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하나님께서 뭐 손도 있고 코도 있고 뭐 눈도 있고, 말씀에서도 하나님께서 눈이 있는 것처럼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고, 그러면 인간과 똑같은 거 아니야? 똑같은 한, 하나님께서도 인간과 똑같지 않을까? 이런 생각. 하나님이란 존재가 그냥 인간이 만들어낸 그런 그러한 그 자유주의 신학처럼 인간의 필요에 따라서 그 하나님을 만들기도 하고, 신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냥 신을, 신이 있다라고 치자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고요.
이러한 분이 아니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이, 결코 이, 이러한 절대로 그런 분이 아니시다라는 사실입니다. 인간과 하나님과 인간의 차이가요, 엄청난 것이다라는 거예요. 인간의 지혜와 하나님의 지혜는 비교가 불가능할 정도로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인간의 속성과 하나님의 속성은 존재에 대해서 동일하지만 그 역할과 파장에는 엄청난 차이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인간은 절대로 할 수 없는 일을 하나님께서 인간의 형상을 입고 모습을 입고 내려오셔서 이 땅에 오셔서 그 인간들을 모두 모든 인간들을 구원하고도 남는 그런 은혜를 베푸셨다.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는 구원을 받고도 남음이 있다라는 거예요. 부족하지 않을까? 인간, 그 인간처럼 손도 있고 눈도 있고 귀도 있고 코도 있는 그러한 분이 어떻게 인간의, 인간, 모든 인간을 구원하고도 남는 능력이 있을까? 이렇게 의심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인간과 그 도저히 그, 그 차이를 좁힐 수 없어요. 인간의 생각으로 하나님과 인간이 똑같, 똑같지 않는가? 이렇게 생각할 수 없을 정도로 엄청난 분이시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이것을 인정하고 고백하며 시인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전혀 다른 분이시며 너무나도 높고 위대하시고 전능하신 유일하신 분이시라는 사실입니다. 이 세상 하나, 이 세상에 하나님과 같은 분은 없습니다. 그 어떤 훌륭한 능력을 가진 자라도, 그 어떤 위대한 일을 한 자라도 하나님과 같은 분은 없습니다. 우리의 신앙은 바로 여기서 출발해야 합니다. 절대자이시며 창조주이신 하나님을 아는 지식으로부터 우리는 시작해야 합니다. 하나님만이 절대자이시며 창조주이시고 친히 다스리시며 지금도 역사하시고 간섭하시며 모든 만물을 주관하시는 분이심을 인정하고 믿음으로 고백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